교장은 제가 3년 했습니다. 한국학교 선생님을 한 거는 15년 됐습니다. 아마 내년에 해바라기 반 졸업반을 맡게 되었습니다. 정말 힘든 날도 많았지만 지금 3년을 되돌아보면 그래도 아이들과 더불어 정말 기쁘고 행복했던 시간이 굉장히 많았고 이제 힘든 건 잊어먹게 되는 것 같고 즐거웠던 시간들, 예, 아주 행복했습니다. 어떠한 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했을 때 아이들이 그걸 기뻐하고 좋은 추억이 남는 그게 아마 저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추석잔치 항상 우리가 늘 떡만 먹고 그냥 게임을 했는데 정말 강강수월래를 한번 해주고 싶었어요, 사실. 그래서 강강수월래를 어느 한 반이 해서 했고, 그다음에 사실 우리가 항상 난타나 그런 타악기 종류는 국악기를 했는데 해금 연주 같은 것도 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해금, 가야금, 뭐 판소 이렇게 앙상블, 그걸 지난번 추석에 한번 공연했습니다. 우리 졸업반 아이들 상대로 우리나라 전통혼례, 저도 사실 전통혼례 못 봤어요. 제가 결혼할 때 폐백 드린 것 빼고는 없는데 전통혼례를 처음부터 끝까지 리얼하게 아이들이 분장하고 함지박까지 다 해갖고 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게 아마 그 했던 아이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고, 네, 그런 것들이 참 재밌었어요. 문제점, 제일 어려웠던 건 역시 뭐 선생님을 저는 이제 컨트롤 한다기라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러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이제 없거나 뭐 그럴 때 그것 빼고는 별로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고, 지금 저희가 렌트를 해서 쓰고 있긴 하지만 굉장히 편리한 시설이 중학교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정말 편하게 써요. 막 교실마다 다 프로젝트 있고 짐이 2개씩 있고 카페테리아 있고 한 400명, 학생이 400명에 선생님 40명 정도가 되는데 그 많은 인원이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아주 좋습니다. 재정적인 거는 글쎄 어려움보다는 제가 인수받을 때 조금 적자였는데 3년 하면서 그게 이제 흑자로 해서 제가 그 다음 교장한테 넘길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좋고 뭐 이사회 영사관의 보조와 우리 학교 아이들 등록금 아주 알뜰하게 쓰면은 겪어나갑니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갈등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한 몇몇 사람들의 생각이지 갈등은 아니죠. 갈등은 뭔가 서로가 잘하려고 하는데 서로가 의견이 안 맞을 때 갈등인데 제가 볼 땐 갈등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혀. 제가 볼 땐 문제도 아니거든요. <laughs> 죄송하지만 제가 볼 땐 그래요. 저희는 아이들 다 가르치는 목적이고 저 뭐 명예나 뭐 이런 세상적인 게 아니고 정말 우리는 열심히 땀 흘리고 헌신해서 아이들 사랑으로 정말 가르치고 아이들이 이 공간을 통해서 한국을 알고 자기 정체성을 찾고 또 얼마나 행복한 시간이기를 저는 바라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한일의 갈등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laughs> 무엇보다도 먼저는 아이들을 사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저도 어떤 프로그램을 보든지 어떤 걸 사물을 봐도 일단 이걸 우리 애들한테 적용하면 좋겠다, 우리 애들 보여주면 좋겠다, 벌써 딱 들어와요. 좀 괜찮은 분 만나면 우리 학교 선생님 하시면 좋겠다, 벌써 딱 토요일 날 일하십니까? <laughs> 그때 물어보기 시작해서 선생님을 이제 저희가 이제 채용하고 그러는데, 생각이 포커스가 어디에 있느냐, 정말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있으면 첫째고요. 물론 대학은 학사증 나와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합법적으로 저희 학교에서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작지만 페이가 나가요. 아주 작지만 기름값 정도가 나갔는데 체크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일을 해야 됩니다. 저하고 같이 3년 동안 정말 열심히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제가 걱정 하나 없이 이 자리를 떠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정확하시고 교육 잘 하셨기 때문에 훨씬 더 내실을 기하려고 저랑 좀 얘기를 했거든요. 이제 좀 저는 3년 동안 전체적인 아웃라인과 이런 거 좀 프로그램이고 이런 파일 같은 거 다 업데이트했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어요. 저 학교는 단단히 섰기 때문에 이제 좀 더 아이들 학습에 관한 교재 쪽으로 좀 이제 치중을 하자 그래서 예산도 교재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지원했고, 저랑 같이 도와드리기로 했고, 제가 그래서 졸업반도 맡았습니다. <laughs> 사실은 1년 안 10년 하고 싶었는데 <laughs> 학부모님들 생각이 흔들리지가 않으면 절대 아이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엄마 아빠의 하루 이틀 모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긴 시간을 보기 때문에 엄마 아빠의 생각 속에 한국어가 중요성과 한국 사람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아이한테 부여하고 싶다면 어떠한 바쁜 일이 있어도 바쁠 땐 정말 미스해도 괜찮, 빠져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한국 학교를 가야 된다는 거를 꾸준히 했을 때 아이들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엄마가 한국 학교의 중요성을 낮게 잡으면 아이도 낮아지고 엄마가 높아지면 아이도 높아져요. 그래서 아이들이 10년을 마칠 때 본인들도 뭔가를 했다. 물론 졸업생 하면 어떤 아이는 한국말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 실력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아이들이 정말 내가 한국 학교 다니고 10년 했다는 거 아주 proud하고 자기들이 어떤 그 다음 일을 할 때 더 열심히 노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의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하나 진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지각하지 않는 거. 절대로 미국 학교는 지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거부터가 조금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렇지 않고는 너무나 대단하세요. 10년을 아이들 드랍시키고 픽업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아무튼 자랑스럽습니다. <laughs>